청년의 우리나라 성장 기업의 평균 연봉이 7,000만 원인가? 아니, 영화회사를 비쌀 리가 없죠. 영화회사는 정말 좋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앞뒤 연봉은 서로 쳐다보는 회사의 어떤 특별한 개념이잖아요.
6강 불행을 선택하신 행복하신 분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우리는 인간이 처한 현실, 죄가 세상에 들어온 결과 어떤 일이 일어났으며 우리에게 어떤 결말이 주어지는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 라고 말씀하셨고 아담은 결국 먹었죠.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심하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거절하고 자기 스스로 하나님이 되려고 했던 모든 인류의 대표였던 아담의 죄로 말미암아서 모든 인류는 사망의 노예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그분의 가장 중요한 본성입니다. 따라서 죄를 지은 우리를 향해 진노하시는 것이 마땅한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분의 사랑을 여전히 사랑하셨습니다. 우리를 향한 그분의 사랑은 우리의 죄를 향한 그분의 슬픔과 엮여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진노 없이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진노하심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시는 사랑입니다. 또한 성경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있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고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성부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지으시기 이전에 이미 성자 하나님과 우리를 구원하실 계획을 세우셨는데요. 이것을 구속 언약이라고 부릅니다. 여기에서 저자는 우리에게 존 플라벨이라고 하는 청교도 목사님의 글을 소개합니다. 이 글은 성부와 성자의 가상의 대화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내 아들아, 여기 스스로 지극히 파멸하여 이제 내 공의 앞에 드러나 있는 가련하고 비참한 영혼들이 있다. 공의가 이들에게 속죄를 요구하니 만일 이들이 속죄하지 않으면 공의가 이들을 영원히 멸망시킴으로써 직접 보응할 것이다. 이 영혼들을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가? 내 아버지여, 저들에 대한 그리고 저들을 위한 저의 사랑이 어느 정도인가 하면 저들이 영원히 멸망당하게 하기보다는 차라리 제가 저들의 보증인으로서 저들을 담당하겠습니다. 아버지의 명세서를 다 가져오소서. 저들이 아버지께 무엇을 빚지고 있는지 제가 보겠나이다. 주여 다 가져오소서. 차후에 계산할 것이 남지 않도록 이제 제 손에 요구하소서. 저들이 아버지의 진노를 겪게 하느니 차라리 제가 감당하겠습니다. 저에게 아버지여 저들의 죄값을 물으소서.
하지만 내 아들아, 내가 저들을 떠맡을 경우에 나 마지막 동전 한 닢까지 갚아야 할 것이다. 감액 같은 것은 기대하지 말거라. 저들을 봐주려면 내 너를 봐줄 수가 없노라. 기꺼이 그리하겠나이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하시고자 하는 대로 하소서. 모든 책임을 저에게 물으소서. 설령 이 일이 제게 일종의 파멸임이 드러난다 할지라도, 설령 이 일이 제 모든 부요를 다 메마르게 하고 제 모든 보화를 다 바닥나게 할지라도 저는 기꺼이 이 일을 맡겠습니다. 네, 사랑이신 동시에 의로우신 삼위 하나님은 노하시면서도 긍휼한 마음을 품으시고 자기 백성을 바라보셨습니다. 그리고 아담의 죄로 인해 사망의 고통 아래 있는 우리를 구원하실 약속을 베푸셨습니다.
이 상황에서 학생들이 오셔서 성경을 보시고 그 이야기를
아담이 범죄했을 때 아담과 하와 그리고 모든 인간 그리고 모든 피조계가 저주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뱀을 저주하실 때 하시는 말씀 안에 희망이 하나 들어 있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네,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한다는 이 약속은 원복음이라고 불리는데, 이것은 여자의 후손이라 불리는 존재가 세상에 와서 뱀, 즉 사탄의 머리를 부수고 인간에게 승리와 해방을 가져다 줄 것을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그 후손은 누구일까요? 여자의 첫 번째 후손 가인은 그 동생 아벨을 살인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후손이 아니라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이후에 믿음으로 방주를 지은 노아가 있고요. 믿음으로 자식을 드린 아브라함, 그리고 이삭, 야곱, 모세, 다윗. 마치 구원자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 만한 그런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들은 모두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가 아니었습니다. 한참이 지나서 마침내 그 자손이 등장했는데 그의 이름은 예수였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사람들이 기다리던 바로 그 그리스도였습니다. 네, 여기까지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네, 여전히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죄인을 향해 진노하시지만 죄를 짓는 우리를 향한 그분의 마음에는 슬픔과 사랑이 엮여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성자 하나님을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구원자를 주시겠다는 약속. 하나님께서 뱀에게 저주를 하실 때 여기에는 인간 입장에서 볼 때 묘하게 위로가 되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바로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한다는 약속이었습니다. 이러한 약속을 원복음이라고 부릅니다.
이 후손은 누구입니까? 네, 이후에 여러 구약 성경 본문들을 살펴보면 인간을 구원해 줄 것 같은 사람들이 존재했지만 그들 역시 연약하고 죄악된 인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신약에서 그 후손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이 나타납니다.
아니, 영화에서 학생들이 없어요. 영화에서 학생들이
이 땅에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은 어떤 분이셨을까요? 예수님은 어느 모로 보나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왕궁에서 태어나지도 않으셨고요. 오히려 그분은 소박하고 허름한 말구유에서 누우셨습니다. 세상은 그분을 담을 수 없었지만 성자 하나님께서는 그런 세상에 비집고 마침내 들어오셨습니다. 하나님이신 성자께서는 아기로 오셨고 지혜와 키가 자라가는 과정을 겪으셨습니다. 그리고 성인이 되신 후에 이스라엘을 오가시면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그분이 가는 곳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는데요. 병든 자들이 고침을 받고 죽은 사람이 살아나기도 했고 귀신 들린 사람들이 해방되기도 했습니다. 죄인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왔습니다. 이분은 평범한 사람이었지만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그런 일을 하신 것이죠. 하지만 역시 그분은 진정한 사람이셨습니다. 그분은 육체를 가지고 태어나셨고 배고파하기도 하셨고 목말라 하시기도 하셨고 피곤하셨고 또 주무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우셨고 한숨도 쉬셨고 탄식도 하시고 분노도 하셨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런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하기도 하고 배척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떤 정치적 행보를 보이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만 전하시고 또 가끔 이상한 말씀도 하셨습니다. 이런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0장 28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네, 이 말씀은 예수님의 죽음을 예언하는 말씀이죠. 제자들을 비롯한 모든 사람이 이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지만 사람들은 그분을 잡아서 이스라엘 지역을 다스리고 있던 로마의 지도자 본디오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죽여달라고 고소했고 또 결국 그분은 당대의 가장 끔찍하고 저주스러운 형벌이었던 십자가를 지게 됩니다. 네, 여기까지 정리하겠습니다. 구원자가 오셨습니다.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는 어느 모로 보나 평범한 사람이었음에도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시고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따르고 왕으로 삼으려고도 했지만 그분은 오히려 자신의 죽음을 예언하며 자신이 이 땅에 죽으러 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결국 사람들은 예수님을 질투하여서 죽이려고 들었고 로마의 권력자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재판을 받게 했습니다. 그리고 당시 사람들이 가장 끔찍하게 여기던 형벌이었던 십자가를 지게 하였습니다.
영어는 잘 못해도 제가 성경을 좀 읽고 이야기를 하는 막
네, 십자가 사건은 성경의 중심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십자가가 지금은 기독교의 상징이고 예배당에 걸어두기도 하고 또 목걸이나 귀걸이로 사용하기도 하지만 당시 십자가는 정말 끔찍하고 고통스러운 사형 도구였습니다. 1세기의 웅변가였던 키케로는 십자가라는 바로 그 단어는 로마 시민들의 몸뿐만 아니라 입과 귀 그리고 생각에서조차 제거되어야 합니다 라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십자가 처형은 주전 6세기 페르시아인들에 의해서 고안된 사형 방법이었다고 합니다. 십자가 형벌은 끔찍한 고통을 수반했는데 십자가형으로 죽게 되는 사람은 과다출혈 같은 걸로 죽기보다는 질식사로 죽게 되었다고 합니다. 영국의 역사학자 마크 코비는 십자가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18cm짜리 로마의 군사용 쇠못을 팔목이나 손바닥이 아니라 손목 아랫부분에 박았습니다. 미끄러짐 방지를 위해 나무 조각을 함께 박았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못은 작은 아카시아 나무 조각을 댄 다음 양쪽 발못을 통과하도록 박습니다. 그렇게 못 박히면 흉곽에 엄청난 압박감이 옵니다. 압박감을 덜려면 발로 서야 하는데 발목에 못이 박혀 있는 상태라 불가능합니다. 폐에 압력이 가해져서 숨을 못 쉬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고통은 견딜 수 없이 심해지고 몸이 처지면 다시 고통이 반복됩니다. 십자가형은 오랜 기간 고통을 주었고 로마군 중에는 72시간을 고통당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십자가는 잔인하고 끔찍한 형벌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이 볼 수 있는 곳에 광장 같은 곳에 나체로 걸어놓아서 수치심을 극대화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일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부당하게 재판을 받으셨고 부당하게 채찍질을 당하셨고 또 부당하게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를 위한 일이었습니다. 여기까지 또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끔찍한 십자가. 십자가 형벌은 상당히 잔혹하고 끔찍했습니다. 오랜 기간 가혹한 육체적 고통을 받도록 설계되었고 공개된 장소에서 극한의 수치스러움과 모욕을 받도록 집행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잔인하게 채찍질을 당하신 뒤에 십자가에 못 박혀 확실한 육체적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영어에서는 이렇게 보시면 이 종교 개혁 와 마틴
네, 십자가의 육체적 고통은 사실 예수님이 당하신 고통의 전부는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고통의 실체는 성부 하나님과의 분리, 성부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진노였습니다. 여러분, 사실 예수님의 죽음은 어쩔 수 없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원하지 않으시면 아무도 그분의 목숨을 빼앗을 수 없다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아주 심하게 번민하셨습니다. 그분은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 라고 말씀하시고 제자들에게 함께 있어달라고 요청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겟세마네 동산에서 성부 하나님께 소원을 올리시며 기도하셨는데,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즉 십자가에서의 죽음을 피할 수 있다면 피하고 싶다고 하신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런 기도를 세 번 드리시면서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한다고 기도하셨습니다. 결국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로 향하게 되셨죠. 예수님께서 피하기 원하셨던 고통의 본질이 뭐냐면 마태복음 27장 46절에서 아주 잘 드러납니다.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여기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는 말은 고대 아람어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대로 그 뜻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그런 뜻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아들 예수님을 버리셨다는 것이죠. 영원 전부터 아들과 함께 하신 성부께서 창세 전부터 최고의 기쁨과 열정으로 사랑하신 대상이신 아들 하나님, 그 어떤 죄도 짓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신 그분을 버리셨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하신 고통의 본질입니다. 종교개혁자 존 칼빈은 예수님의 고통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분은 단순히 이 세상으로부터 떠나기 때문에 죽음을 두려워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끔찍한 법정과 도무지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의 보응으로 무장하신 재판장을 쳐다보고 계셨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분이 대신 짊어지신 우리의 거대한 죄의 무게가 그분을 짓눌렀기 때문이다. 그래서 끔찍한 멸망의 구렁텅이가 그분을 두려움과 공포로 괴롭혔다 하더라도 그것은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니었다. 네. 그리고 예수님께서 당하신 고통에 대해서 미국의 신학자 윌리엄 핸드릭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우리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예수님의 심장 속에서 타고 있는 하나님의 진노를 의미했다. 우리를 대속하신 분으로서 예수님께서는 지극한 고통과 형언할 수 없는 저주, 끔찍한 소외와 버림받음을 당하셨다. 지옥이 그날 갈보리에 임했고 구주는 바로 그 지옥으로 내려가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공포를 감당하셨다. 네, 여기까지 또 정리하겠습니다. 성부 하나님께 버림받다. 예수님의 죽음은 어쩔 수 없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분은 죽음을 택하셨습니다. 물론 그분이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번민과 괴로움에 시달리셨고 이 죽음을 피하게 해달라고 구하셨지만 성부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듣지 않으셨습니다. 마태복음 27장 46절의 외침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라는 말은 예수님께서 결국 성부 하나님께 버림받고 진노와 외면을 당하셨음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고통을 받으신 이유는 우리 같은 죄인들이 받아야 하는 하나님의 진노와 형벌을 대신 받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분은 죄인들을 위해서 지옥의 고통을 대신 당하셨습니다.
돈 이상한 여자가 있어요. 그렇죠. 영화에서 그 인간이 좋고 그 마티는
네, 여러분, 우리는 이제 이 말씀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네, 그렇죠. 하나님은 정의로운 분이시기 때문에, 공의로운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그냥 용서하실 수 없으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죄인들이 멸망받기를 원하지 않으셨고 그래서 아들을 보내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이러한 계획에 대해서 존 파이퍼의 이야기를 저자는 소개하고 있습니다. 목회를 하고 있는 내 친구 중 하나가 자신의 설교 중 매우 강력했던 한순간에 대하여 내게 말해주었다. 그는 일리노이주에 있는 한 교도소에서 고난주간 목요일 밤에 말씀을 전했다. 그리스도의 죽음에 관해서 메시지를 전하던 중에 그는 잠시 멈추고 수감자들에게 질문을 했다.
누가 예수를 죽였다고 생각합니까? 한 사람이 말하기를 유대인이요, 또 다른 사람은 군인들이요, 또 누군가는 빌라도요, 유다요 라고 했다. 내 친구가 아니요, 틀렸습니다 라고 말하자 그들은 그러면 누구입니까? 라고 질문했습니다. 내 친구는 말했다. 그분의 아버지께서 죽였습니다. 이후 침묵이 흘렀고 그는 성경을 집어들고 읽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네, 성부께서는 성자가 상함 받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분은 영원 전부터 최고의 열정과 기쁨으로 성자를 사랑하셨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자를 죽이셨습니다. 성자를 죽이시고 그분께 진노를 쏟아부으신 성부는 역시 고통 가운데 계셨던 것이죠. 네, 이번 장 마지막 부분을 이제 그대로 읽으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는 꽤 괜찮은 사람을 사랑하신 것이 아닙니다. 선한 사람들을 사랑하신 것도 아니고 순종한 사람을 사랑하신 것도 아닙니다. 성자 하나님은 죄인과 반역자와 최악의 배신자, 위선자들을 위해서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따라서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유일한 자격은 그저 당신이 죄인이라는 것뿐입니다. 당신이 죄인이라면 이 모든 이야기는 당신의 것입니다. 그리스도께로 오십시오. 죽음으로 죄인들을 사랑하신, 그리고 그렇게 아들을 보내셔서 죽게 하도록 계획하신 하나님의 사랑 앞으로 나아오십시오. 마지막 정리하겠습니다. 독생자를 주신 하나님의 사랑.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으신 분은 성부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우리 같은 죄인들을 사랑하셔서 성자 하나님이 상함을 받기를 원하셨습니다. 성부와 성자는 괜찮은 사람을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 최악의 배신자와 위선자들을 위해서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네, 오늘 강의의 내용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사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확실히 열어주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로 오시기 바랍니다. 이미 오신 분들도 또 예수님께로 나아오십시오. 날마다 예수님께로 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후년에도 우리나라 성장 기업의.
평균 연봉이 7,100만 원인가? 뭐 그렇다고.
아, 그게 평균? 어.